아, 박 과장. 그 이번에 도시계획 문서 다 완료됐어?
아, 예, 다음 주까지인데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좀 빨리 좀 해줘.
예, 이번 주까지 꼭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 그나저나 이번에 새로 들어온 문사원이 생일이라는데 몰래카메라 한번.
아, 그래?
어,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그러면 내가 오늘 문사원 트집 잡을게. 이렇게 이렇게 괴롭히다가 깜짝 파티 해주자고.
네, 제가 거들겠습니다.
제가 케이크 사겠습니다.
부장님, 어찌 생각하십니까?
응, 그래.
야, 문사원, 주간 보고자료 뽑아와. 있잖아, 여기!
찾, 찾아보겠습니다. 이거 누가 썼어? 이거 누가 썼어? 문사원, 너야? 다 있어봐.
아, 다시 맞춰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내로 쏴.
네.
권 과장님? 퇴근 시간인데.
문사원, 힐링룸으로 당장 와.
문지훈 사원입니다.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저 무슨 무슨 일로?
서프라이즈. 문사원! 몰래 카메라 했어!
서프라이즈! 자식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문사원.
왜 이런 이벤트를 기획하게 되었나요?
네, 회사에서 이제 한 번씩 이런 그 기회를 마련해가지고 상사와 이제 직원들 간의 사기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마련을 했습니다.
어떤 가치를 담고 있는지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첫 번째로는 이제 화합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본을 담고 있는데요. 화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직원들이 같이 소통을 하면서 이제 목표를 향해 달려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이제 인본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중시하자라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내 생애 최고의 일 일.
창의 표현을 기대하세요.
가자, 가자.